십이 분 하고 그냥 바로 하면 돼. 쉬지 말고. 같이 가줘야지. 같이 가줘야지. 음. 지금 아니야. 지금 아니야. 나이스. 어우, 밥 냄새 진짜 너무 사기인데?
어디 여기 여기 여기서 나는.
볼게. 어. 내가 보기에 저, 저게 환풍기인 것 같아. 식당 환풍기. 저거 큰 거 있잖아.
근데 평소에 아 우리가 점심 때 잘 안 하니까.
그치. 이 시간대까지 안 하지.
응?
오, 위험할 뻔했다.
위험했어.
응.
위험은 했고 골은 안 먹혔지.
응. 김영호 오늘 축구 원터, 원터치 슛. <laughs> 집중하네. 너 그럴 거 나가. <laughs> 받을만 했다고? <laughs>
야오밍도 못 잡았어. 어, 지렸다. 안 지렸다.
성준이를 본 느낌이었는데 약간. 근데 약, 패스가 약하게 들어간 거지. 나이스! 아, 와, 종현이 슛 좋았다. 야, 민수 슛 좋았다.
민수야, 민수.
어. Fingertip, fingertip.
오!
와, 성준이가 더 좋았다.
오, 성준이 슛 좋았다.
야, 좋아, 맛있어.
어머?
까비, 까비. 같이 가줘야 돼, 같이 가줘야 돼, 가줘야 돼. 병신. 오.
어, 좋다.
나이스.
아이고.
아, 아깝다. 천천히, 천천히. 될 듯 말 듯 하네. 될 듯 말 듯. 저도 자꾸 때렸다, 만약에 잡았으면. <laughs>
아, 아이고.
우와! 와, 자꾸 때려. <laughs>
저거는 근데 제일 했지.
아니, 자꾸 때렸어야 되는데 잡고 때려버려.
아, 답답하네 오늘.
왜? 뭔가 안 되지 않냐?
응. 아니 내가 내가 두 명한테 긁혔어.
긁혔다고? 아, 나가 아, 봤어 한 명. 원배랑 나랑 쉴 때 너 긁히는 거 봤어. 때려! 이건 때렸어요. 오! 아! 코너 코너.
나가 나가 있는 애랑 저 회색한테 한 번씩 긁혔어.
어? 안, 안 잡고 때려서 그래. 잡고 때려서 되는데. <laughs> 저, 저 오른쪽 끝에? 나랑 부딪히는 거?
응. 몰라? 저 회색 회색.
쟤일 거라 아마? 어.
어. 파란 파란 신발.
응, 응. 여기 긁혔어. 지금 갔어야, 갔어야지, 갔어야지. 어. <laughs> 아, 까비. 준다. 나이스. 아, 까비.
아, 까비 까비 까비.
어, 어떻게 저렇게 팬텀이 몸에 배어 있지? 그지 않냐?
응, 나도 배고 배고 싶다.
두둑 두둑.
훈련을 해야.
응. 맞지? 자꾸 때리.
아, 여지 없다.
<laughs> 그거 안 돼. 그거 안 돼. 그거 안 돼. 그거 안 돼. 아이, 까비 까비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안 돼 안 돼. 안 돼 안 돼 안 돼.
야, 왜 할 수도 있지.
때려! 야! 좋아!
나이스 나이스.
민수야? <laughs> 커팅 괜찮아, 커팅. 몇 골인가? 두 골인가 지금? 오, 뭐야? 뭐야? 봐, 내가 이거 다 예언한 거야. 민수야! 아, 아니 저기 가리시면. <laughs>
세리머니 아니야?
까비. 아, 아깝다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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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ut nice cut. 성준이 진짜 쟤는 워치 달아놓으면 한 십 킬로미터 뛰지 않을까?
응, 응. 됐다 됐다.
됐어 됐어 됐어. 주고 그렇지. 다시 주고 마무리.
됐.
아우!
아, 까비 까비.
진짜 십 킬로미터 뛰지 않을까?
어여여여.
쟤는 발을 끌고 뛰는데 어떻게 저렇게 빨리 뛰지?
누구?
원배. 잘 떠봐. 이런 소리 들려. 봐봐. 아, 이거는 와!
오, 야, 이거 걸릴 것 같았는데.
아! 이거 안 잡고 때려서 그래. <laughs> 영호는 잡고 때려야 골 때려가. 잡고 때려야.
괜히 그거 들어가지고 지금.
나이스!
나이스!
정호 멋있다! 어진이 보고 있나? 어진이 안 봐도 될 것 같긴 해. <laughs> 지난주에 너 있었나?
아니.
그 어진이 없나? 아, 너 없었나? 그날 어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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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골도 못 넣었거든. <laughs> 나 골 넣고 다 골 넣었단 말이야. <laughs> 어진이가 씨발 이러더라. <laughs> 사이 사이 가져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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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호 가져야지 가져 가 가 가 가 가. 그렇지.
까비 까비.
이건 갔어. 이건 갔어야 돼. 아우, 됐어, 좋았다.
뒤에 간다.
붙는다. 스피커가 세 개야. 나이스 마무리.
아니야?
좆됐다. 와! 나이스. 제가 몸 많이 쓰네.
음, 많이 들어.
아, 까비 까비 까비. 나이스. 가져야지 가져야지 종아 가져야지. 아, 더 뒤로 더 뒤로 줬어야지 더 뒤로. 아! 야, 키퍼 잘 맞았다. 무엇? <laughs> 살쪄서 그래. 뒤에 길게 온다. 그렇지. 가져 가져 가져. 아, 까비.
까비.
배터리가 없다. 시계 시계 배터리가 없어.
어? 시계?
오면서 충전해가지고.
뭘로 충전했어?
어이구 어이구.
어, 안경 날라갔다.
알 날아갔어?
어, 아니 안경이 안경이 날라갔어. 어이씨.
내가 그걸 사라 그랬지. 아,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. <laughs> 이건 마이너스 일 점이지 씨. 나이스! 와! 야!
아, 지렸다.
종이의 패스 개지렸다. 아니, 민수 패스 개지렸다. <laughs> 민수야, 민수처럼 하라고.
민수가 민수가 잘하네.
민수처럼만 하라고.
저 뭐해? 못했어요?
<laughs> 아, 패스 개 좋았다 방금. 제대로 찍혔나 모르겠네.
열렸다.
민수야, 민수만큼만 해.
네.
<laughs> 나가면 끝나겠습니다. 사이만, 사이만.
아이고.
아우.
나왔다. 아, 까비.
나이스!
와. 민수 잘한다.
유후! 민수 잘한다! <laughs>
등이 없어.